화려함을 강조한 핸드메이드 타일이 집안에 활기를 불어넣는 고급 아이템으로 인기입니다. 장시간의 소성 과정을 바탕으로 예술적 감성과 기능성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개성 있는 디자인과 예술성을 바탕으로 한 인테리어 도어가 최근 공간 활용 아이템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원목을 바탕으로 다양한 무늬와 소재를 가미하고 기능성까지 강화해 더욱 인기입니다. 학원 인테리어가 테마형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한 인테리어 전문 회사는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감각적인 디자인을 바탕으로 새로운 교육 공간을 제시하고 있어 눈길을 끕니다. 자세히 알아봅니다. 천연 원목 마루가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무지개색 컬러 마루는 취향에 따라 선택의 폭이 넓어 연출 범위가 다양합니다. 식물성 천연 코팅을 적용한 클래식 마루는 친환경 아이템으로 인기입니다. 최근 전 세계적인 지진 참사로 인해 내진 설계용 벽돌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기존 벽돌의 약한 유착 관계를 보완하고 연결 보강재를 적용한 것이 특징입니다. 자세히 알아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민지입니다. 3월 넷째 주 KIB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요즘 봄맞이 포인트 아이템을 찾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화려함이 돋보이는 핸드메이드 타일은 어떨까요? 세세한 디자인과 감각적인 컬러, 다양한 질감까지 갖추고 있어 공간에 따라 다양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이수희 기자입니다.
타일은 이제 단순한 욕실용 마감재가 아닙니다. 하나의 작품을 보는 듯한 화려한 디자인의 핸드메이드 타일은 주거 공간에 다양한 표정을 부여하는 고급 아이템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플라워 모자이크 타일은 화려한 색상과 유니크한 형태를 위해 17가지의 몰드가 사용됐습니다. 8시간의 소성 과정을 거친 100% 핸드메이드 제품인데요. 메탈 모자이크 타일은 박스 내에 요변이 있어 자연스러움을 연출하는 데 좋은 제품으로 12시간의 소성 과정을 거친 장인의 손길이 묻어나는 예술품입니다.
뭐 기계로 만든 게 아니라 100% 다 사람 손으로 만든 제품입니다. 제작 과정 자체도 좀 오래 걸리고 대량 생산이 일단 안 되기 때문에 제품 자체가 그로 인해서 희소 가치가 있고 또 좀 특별한 부위에 이제 했을 때 그 다른 제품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앤티크한 그런 분위기를 많이 느낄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 현무암 시리즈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현무암 화산석에 고가의 유약을 입혀 4시간의 소성 과정을 거친 제품으로 소량 생산만 가능한데요. 아트홀 같은 고급 공간에 잘 어울립니다. 이 밖에 야광물질을 첨가한 모자이크 타일이나 방염 기능을 강화한 기능성 제품도 눈길을 끄는데요.
일단은 방오, 방염, 강도가 상당히 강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제품은 이제 패브릭 벽지를 좀 형상한 제품으로서 좀 아트 월이라든지 좀 콘솔이라든지 그런 부위에 많이 들어간 제품입니다. 좀 포인트 개념으로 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창조적인 디자인과 기능성을 바탕으로 최상의 품질과 최고의 멋스러움을 표현해내는 럭셔리 핸드메이드 타일, 주거 공간에 활기를 불어넣어주는 이색 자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KIB 인테리어 뉴스 이수희입니다.
이제는 문도 디자인 시대입니다. 다양한 무늬로 수를 놓거나 특수 재질로 질감을 강조한 아름다운 도어들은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여기에 방수성과 내구성 같은 기능성까지 강화해 공간의 스타일을 완성하는 인테리어 아이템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다양한 디자인과 소재의 도어가 개발 공급되면서 단순한 여다재의 기능이 아닌 예술적인 감각이 가미된 인테리어의 한 요소로서 도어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원목 느낌을 살린 나무문 사이로 수놓은 듯 펼쳐진 다양한 무늬, 밋밋한 도어의 포인트가 되고 있는데요. 최근 집을 구성하는 한 공간에 불과했던 도어가 새로운 인테리어 공간으로 활용되면서 다양한 소재와 디자인의 도어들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우딘숲 도어라는 것은 그러니까 뭐 자연과 사람을 생각한다는 이미지에서 좀 더 친환경적인 부분을 강조하고자 새로 저희가 런칭을 한 브랜드입니다.
예전엔 진한 체리 색상의 무늬목이 인기였다면 최근엔 자연의 목재 색상을 그대로 재현한 제품이 많이 등장했는데요. 목재 사이에 특수 재질의 무늬를 넣어 답답한 공간을 세련되게 완성시키고 있습니다. 전통 방식의 나무 도어의 경우 습기에 약한 단점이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방수 기능을 추가해 오래 사용해도 도어의 변형을 줄이는 방수 무늬목 도어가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도어 색상과 단도 색깔이 동일하게 PVC 필름이 아닌 종이 필름을 이용해 갖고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개성 있는 디자인과 탄탄한 내구성으로 점점 진화를 거듭하고 있는 도어. 공간 스타일을 완성하는 인테리어 아이템으로 한 몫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KIB 인테리어 뉴스 이진입니다.
KIB 연속기획, 오늘부터는 학원 인테리어에 대해 전해드릴 텐데요. 요즘은 교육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아이들 눈높이에 맞춘 테마형 학원 디자인이 인기라고 합니다. 교육 공간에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고 있는 한 인테리어 전문 회사에 대해 취재했습니다.
그동안 학원 인테리어는 단순한 디자인과 공간 구성이 전부였는데요. 최근 학원 인테리어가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다양한 디자인들이 시도되며 테마형 인테리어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학원공사의 수많은 노하우를 바탕으로 한 이 인테리어 회사는 학원에서 반드시 필요한 공간 배치를 효율적으로 도면 설계하며 현장과 상황에 걸맞은 디자인을 자신만의 감각으로 표현해 차별화된 학원 인테리어 문화를 선도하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아이들의 공간, 그 공간을 얼마만큼 아이들이 좀 더 편안하게 또 집중적으로 공부할 수 있느냐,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디자인으로 교육 공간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원색이 부드럽게 조화되는 눈높이 에듀테인먼트 공간을 지향하고 있어 교육 프랜차이즈 시장에서 특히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최고가 아닌 최선의 기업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이 회사는 이런 기업의 모토에 맞춰 시공업체 하나하나에 정성을 쏟고 있는데요. 그 결과 많은 거래업체들에게서 비용 대비 최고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회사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특히 와이즈만 영재교육은 대표적인 사례로 의미 있는 컬러 계획과 기능에 따른 형태의 구성으로 눈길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차분한 컬러와 과감한 컬러의 사용으로 학생들의 안정감과 호기심을 반영한 색다른 공간을 연출했습니다.
화려한 컬러와 그리고 독창적인 디자인을 좀 포함을 시켜서 아이들과 엄마들의 공간을 좀 더 공유할 수 있게끔, 그리고 선생님들과 아이들이 공유가 좀 더 편안하게 집중적으로 진행이 될 수 있게끔 그런 공간을 창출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강의실 이외에도 학부모와의 커뮤니케이션을 위한 상담실은 부분적으로 시트 커팅 처리해 외부와의 시선을 차단했으며 대기 공간은 책장을 넣어 독서를 겸할 수 있도록 구성해 효율성을 높였는데요.
좀 원색이라든지 여러 가지 디스플레이물을 잘 이용해서 학생들 눈높이에 맞게끔 이렇게 시설을 해주셔서.
이렇듯 가장 실용적이며 효율적인 교육 공간의 완성을 위해 연구하고 시공하는 학원 전문 인테리어 업체로 신뢰를 쌓아가며 차별화된 교육 공간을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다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정확한 분석과 전문적인 기획으로 체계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학원 인테리어 전문 회사, 학원 인테리어 업계의 대표 회사로 그 명성을 언제까지나 이어가길 기대해봅니다. KIB 인테리어 뉴스 이수희입니다.
바닥이 알록달록하면 왠지 기분까지 즐거워질 것 같은데요. 독일의 한 명품 마루재는 컬러 염색을 적용한 독특한 제품으로 국내 소비자들의 시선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식물성 코팅을 적용한 고풍스러운 마루도 인기라고 하는데요. 함께 살펴보시죠. 최근 천연 원목 마루재의 종류가 무척 다양화되는 추세입니다. 이태리의 컬러 원목 마루는 기존 마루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고 나무에 빨강, 노랑, 파랑 등의 컬러 염색을 한 독특한 제품인데요. 색상 종류가 40가지나 돼 아이가 좋아하는 색은 아이방, 내가 좋아하는 색은 거실, 이런 식으로 취향에 맞춰 다채로운 색상의 마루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타브의 제품의 특징은 기존의 마루와 틀려가지고 디자인을 굉장히 추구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아주 컬러풀하게 나와 있어서 하나의 제품은 나의 옷과 같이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230년 전통을 자랑하는 독일의 명품 마루재는 독일 원목마루협회의 엄격한 품질 검사를 통과한 제품으로 고풍스러운 디자인과 자연스러운 천연 원목의 질감이 특징입니다. 표면층에 4mm 고급 원목을 사용하고 밑면은 핀란드산 자작나무로 만든 6mm 합판을 사용해 상판의 변형을 방지시켰는데요. 또한 특유의 식물성 천연 코팅 방법을 적용한 친환경 제품이기도 합니다.
뱀베 제품의 특징은 아주 클래식한 제품인데, 특히 저희 뱀베 제품은 식물성 천연 데칼을 사용해서 제품의 친환경 제품으로서 콩기름, 그 다음에 해바라기씨, 엉겅퀴씨 같은 것을 잘 혼합을 해서 저희들 마루 위에 도장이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의 다양화를 앞세워 경쟁력을 높이고 있는 유럽의 명품 마루재들. 디자인의 기본 가치인 혁신성과 기능성, 심미성을 갖추고 있어 향후 원목마루 시장을 리드할 제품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요즘 전 세계적으로 지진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국내에서도 내진 설계와 내진 자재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동국세라믹의 내진 설계용 벽돌은 국내 최초로 개발된 것이어서 더욱 관심을 끄는데요. 이진희 기자입니다.
최근 아이티와 칠레 등의 지진 참사가 속출하면서 건축계에서도 내진자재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동국세라믹이 국내 최초로 개발한 내진 설계용 벽돌은 일반 벽돌의 약한 유착 관계를 보완한 제품으로 벽돌에 수직 내진 요홈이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기존 벽돌에 이런 밋밋한 부분에 대해서 이런 형태의 홈을 파줘가지고 어떤 서로 개체 간의 어떤 몰탈 충진을 충분히 해주어가지고 개체 간의 결합력을 향상시켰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수직의 어떤 브라켓을 형성시켜서 구조체와 비구조체의 일체화를 시켜줌으로 해가지고 비구조체의 붕괴되는 현상을 막아주는 겁니다.
강력한 안정성의 비결은 또 있습니다. URS 연결 보강재를 벽돌과 함께 사용할 경우 근접된 벽돌 간의 좌우 결합성이 증대되는데요. 구조적 안전성은 물론 기온과 일조 영향에 따른 벽체의 균열을 방지할 수 있어 다방향의 입체적 내진 설계가 가능해집니다.
URS 보강재는 그 벽돌과 벽돌 결합력을 좀 높이고 조적 시에 그 제일 단점인 그 강도가 떨어지는 부분을 그 요음을 파가지고 조적 강도를 높였습니다.
이 같은 특장점을 바탕으로 내진 벽돌은 한양대 연구소의 실제 지진 대비 테스트를 통과했으며 정부 관계기관의 각종 인증과 특허도 취득했는데요.
갈수록 건물이 고층화 경량화되고 우리나라도 더 이상 지진의 안전지대가 아닌 만큼 동국세라믹의 내진 벽돌은 침체된 국내 벽돌 시장의 활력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KIB 인테리어 뉴스 이진입니다.
이번 주 주요 단신입니다. 슬로베니아의 한 건축업체가 지진에도 끄떡없는 건물 디자인을 공개해 화제입니다. 벌집을 떠올리게 하는 외벽과 건물 위로 갈수록 좁아지는 원통형 설계, 초강력 콘크리트 기둥이 특징입니다. 2010 서울 리빙 디자인 페어가 오는 25일 코엑스에서 개최돼 5일 동안 진행됩니다. 행복을 만드는 감성 디자인이라는 주제 아래 디자이너관, 브랜드 전시관 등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공모전 소식입니다. 서울도시철도에서 방과 후 지하철 학교에 참여할 디자이너를 모집합니다. 철도 내 빈 공간을 교육, 문화 공간으로 탈바꿈할 수 있는 편리하고 실용적인 디자인 안을 찾고 있습니다. 오는 26일 마감입니다. 필립스 스트리트 퍼니처 라이트 2012 4월 30일까지 진행됩니다. 공공장소 외관 조명에 대한 혁신적인 기술을 담고 있고 주위 환경을 고려한 우수한 디자인을 선정할 계획입니다. 해외 전시회 소식입니다. 마이애미 홈 디자인 리모델링 박람회가 오는 26일부터 개최됩니다. 광주 국제 목공기계 가구 원부자재 박람회는 27일부터, 상해 국제 건축기자재 박람회는 29일부터 개최됩니다. 오는 25일은 건설기술인의 날입니다. 건설기술인의 긍지와 자부심을 고취하기 위해 2001년부터 제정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 의미를 되새겨보는 뜻깊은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